오늘 위례 신도시에 왔습니다. 저희가 위례에 온 이유는 어, 위례 신혼희망타운이 이제 다음 주 이십일 일 날 발표가 나게, 공고가 나고 칠 일 이십팔 일 날 청약 접수를 하게 됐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현장에 직접 와서 입지가 어떤지 그리고 어, 여기 분위기가 어떤지 보기 위해서 현장으로 직접 왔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원래 이래요.
원래 이런가요? 네.
원래 뭐 공사 현장이 다 처음부터 이렇죠.
예, 그래서 이천십팔 년 십일월 달에 이, 이 착공됐다고 하는데요.
예, 예, 예.
아직 하나도 안 올라간 것 같아요.
<laughs> 이 년 걸릴 것 같아요.
언제 입주할 것 같아요?
최소 이 년 정도 이후에 입주를 생각해야 되지 않나 싶어요.
아, 그런가요?
예, 이 정도면은.
예, 이 정도면은.
예,
여기 희망타운이 이제 들어왔는데, 뭐, 로또 아파트다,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잖아요, 요즘에.
예, 예.
그래서 여기가 어떤 장점이 있고, 뭐, 세대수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되어 있나요? 예.
여기는 지금 오백팔, 오백팔 세대.
오에 팔 가구.
예, 오백팔 세대가 공급될 예정이고, 어, 일단은 그 분양형하고 임대형으로 나눠야 되죠.
예. 예. 아, 분양형과 임대형이 나눠지나요? 예.
어, 다 지나갔다.
소음이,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다 들려야 되는데.
아, 그래?
예, 예.
예. 진짜?
마이크 진짜 없어요. 그래서 큰 소리로 얘기를 해야 됩니다.
아, 그, 아, 그래요?
예.
예. 하여튼 분양형하고 임대형이 될 것 같은데요. 어, 뭐 분양가는 이제 추정 분양가가 한, 분양형은 사억 육천.
사억 육천, 사억 육천.
예, 사억 육천.
저렴한 편이네요. 이 동네 시세에 비해서는.
이 동네 시세가 지금 팔억 정도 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송파 꿈의 그린 같은 경우에가 이 사단지가 지금 오십구 제곱이 한 구억대, 그쵸.
예. 예, 그렇죠.
팔, 구억대가 나오고 있으니까 그 반가 아파트라고 해도 문제가 없겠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아이고,
아, 시끄러워가지고.
지나가네.
네.
현장감 있잖아요.
네, 현장감 있는 방송이니까, 네.
예. 자, 그래, 자격 요건 이런 거는 제가 나중에 조용한 데서 하고 입지 좀 얘기할게요.
지요.
예.
예.
자, 위례 신도시 입지라는 거는 뭐 강남을 퍼스트한다, 대, 대체하는 도시다라고 해서 뭐 보시다시피 이제 남위례 쪽은 이미 이제 입주하고 다 들어갔죠.
네.
이제 북위례가 남아있는 상황이고, 나중에 카메라 한번 쫙 돌려주세요.
네.
예, 돌려주면 이제 여기 공사 현장이 있다라는 걸 볼 수 있겠죠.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여기는 행정구역상 하남시에 들어간다라는 거.
지금 카메라 건너편이 서울 송파고, 여기는 이제 하남시가 될게.
그렇죠, 그렇죠. 예, 하남시에 어, 들어간다라는 거고, 보시다시피 여기에 산이 있잖아요.
예.
이게 남한산성 뒤쪽에 골프장이 보이는.
네.
어, 이런 입지는 좋죠.
골프장이 보이네.
이쪽이 이제 남양이고.
남양이고, 예.
예. 이런 쪽에서는 입지는 좋다고 봐요.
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이제 롯데타워도 지금 보이는 상황이고.
카메라 뒤로 이제 롯데타워가 보이고 간간히 전투기도 좀 지나가고요.
예, 예. <laughs> 서울공항이 여기 있어서 조금 아까 촬영 전에 전투기 큰 게,
<laughs> 예. 큰 게 하나가 뻥 지나가더라고요.
전투기는 아니죠. 예, 어, 공군기.
뭐, 공, 뭐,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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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공기. 예.
예, 지나가는 그게 조금 나중에 우려되지 않을까.
예, 소음으로.
하지만 김포공항보다는 나을 것 같다.
저 매번 움직이는 게 아니니까, 네.
예, 예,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고요.
예.
요즘 에어쇼를 합니까? 성남 에어쇼?
예, 합니다.
예, 예.
블랙이글. 예, 종종 합니다.
저, 과거에 그 성, 그 강남 세곡지구 예, 분양할 때, 그게 분양할 당시에 그게 소음이 된다고, 문제가 된다고 그런 공고를 했는데, 사는 사람 별로 못 느낀대요.
세곡지구가, 예. 예. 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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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그럼 큰 문제는 없겠네요. 아, 공사차가 계속 지나가고 있어가지고서.
없고, 예, 예. 하고, 여기 지하철역이 오 호선이죠.
오 호선, 예, 마천역.
마천역. 그, 제가 간간히 사진을 보니까 뭐 도보가 이용하다라고 했는데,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아요.
가능할까요? <laughs> 도보 이용이 여기서?
예, 남자 성인 거리로 빨라도 십오 분
어우, 십오 분 더 걸릴 것 같은데요?
더 걸릴 것 같은 생각은 드네요.
예. 왜냐면은 건물이 세워지고, 이제 아침에 아, 아파트 내려와가지고서 뭐 걷는다고 하더라도 십오 분 이상은 더,
예. 음. 예, 운동을 하겠다 작정하지 않으면 조금 멀지 않은, 아, 좀 먼 거리라고 생각이 돼요.
예. 먼 거리로, 예.
예. 그런 생각이 들고,
예, 여기가 근데 하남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마천역은 서울시고, 이 연계 교통망이 잘 돼야 되는데, 그 버스가 관건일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죠.
앞으로, 물론 이제 여기 앞에 우미린도 들어오고, 단지들이 이제 이 년 뒤니까 어떻게 할지 아무도 몰라요, 사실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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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년 뒤에는 교통망의 구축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으나, 그게 참 관건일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럴 것 같네요.
예.
그 위례의 가장 큰 약점이 교통이죠, 현재까지는.
네, 아직 트램이 못 들어와가지고서, 예.
예, 예. 그렇더라도 메리트가 있는 도시는 분명한 것 같아요.
그래도, 예.
예, 서울이 인접에 이렇게 광활하게 또 차, 차 와요. <laughs>
어, 차도 지나갔어요. 물을 막 뿌려가지고서.
예. 현장 가면 있는 거 보시는 거예요, 지금?
예, 지금 공사 현장이다 보니까 먼지 안 날리게 하려고 물을 계속 아까부터 물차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아주 춥지는 않아요.
예.
예, 영하 한 일 도 정도 지금 영상 영 도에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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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우측으로 보니까 이제 약간 절 같은 그런 약간의 그 일반 주택들이 좀 있는 상황이고, 만약에 여기 입주한다면, 어, 저는 이제 산책이나 등산 같은 경우는 뭐 마음 놓고 해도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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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바로 할 수 있고.
예, 뒤로 산에도 아마 산책 코스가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예.
아, 물차가 또 지나갑니다.
네, 앞으로 갈게요.
어, 지금 보면은 그 지나가면 얘기할게요.
네.
예, 물차 소리 때문에 어, 시원하게
세차했는데 다.
<laughs> 다 세차도 지금 이따가 한 번 더 하시는 걸로 세차를.
예.
예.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실 게 이 년 뒤에 여기에 뭐 병의원이 들어오냐, 그리고 초등학교는 어디에 있느냐, 그리고 일부 기사를 보니까 유치원 같은 경우에가 아직 원래 여기가 행복주택 부지였어요.
아이고. 네. 아, 네네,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유치원이 부족하다, 그래서 이 신혼희망타운의 본질에 맞는 거냐, 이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학교는 가까운 것 같죠.
아, 음, 음. 네, 학교는 가깝죠. 바로 뒤에 있죠, 단지 뒤에.
바로 뒤에 그냥 엎어지면 코 닿을 때가 아니라 엎어지면 배가 닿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바로 붙어있기 때문에 도보 통학이 가능하다. 아이들이 길 안 건너가 가능하다. 예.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할만하고 좋네요.
예. 공사가 아주 그 평형수가 오십오?
네. 네, 오십오 제곱미터.
예. 그럼 방이 한 세 칸 들어가나요?
일단 제곱미터면 한 스물한 세 평 정도?
예. 아, 이십삼 평 정도?
예, 스물한 세 평 정도 될 것 같은데, 도면을 보니까 일단은 고적한 방은 두 개이고, 예, 가변형으로 방 하나가 더 나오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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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형태가, 예, 구조가 나올 거예요.
예. 예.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벽을, 예. 그거 나올 것 같고.
예, 예.
그럼 뭐 신혼부부로 살기에는 나쁘지 않겠네요.
좋죠.
아, 방 세 칸이면은.
예, 아까 사억 육천 분양가지만, 물론 신혼부부가 사억 육천을 다 준비한다, 그런 부분은 별로 없을 것 같지만, 예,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이 주변 시세에 비해서 절반가에 보는 건 없죠.
네. 그쵸. 예. 주택 보는 거는. 게다가 이제 금리도 싸게 공급을 하니까요.
네, 일 점 삼 퍼센트.
일 점 삼 퍼센트.
예, 이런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예.
어, 일단은 이번 정권에서 이제 위례신망, 아, 저, 저, 신혼희망타운을 아주 본격적으로 야심차게 시작하는데 그 스타트가 여기입니다.
첫 번째로, 예.
예, 그 스타트가 여기에요. 일단 좋은 느낌이네요.
네. 좋은 느낌이고, 너무 시끄러워가지고서, 지금 계속
<laughs> 나중에는 뭐 이게 다 들어가면 이제 괜찮겠죠.
괜찮겠죠.
네.
지금 저희가 서 있는 땅이 상가, 상가주택이고요.
네. 네.
카메라 뒤에 있는 부분이 중심상업지구가 들어와서 병의원이나 카페가 지금은 아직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아무것도 없어요.
네.
지금은 그냥 맨 땅이고, 우리 있다고 일부러 방해하는 것 같지 않아요?
네, 예. <laughs> 그런 것 같네요.
예. 계속 세차를 세차해주고 있어요. 예, 물로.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잠깐 내려오네. 갈만 하면은 잘 닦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예.
자, 우선은 지금 여기 위례 신도시에 대해서 어, 아마 관심 가지시고 준비하신 분이 많을 거라 생각은 해요.
네.
어, 일단은 북일의 인프라가 다 들어오려면 위례신혼희망타운 그 외로 봐야 될 것 같고, 한다면 저 같은 남위례 쪽에 어떤 그 인프라나 시설들을 이용해야 되지 않을까.
네. 아까 오면서 보니까 스타필드 시티, 그러니까 이마트 트레이더스, 씨지브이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네네. 예, 막, 막 공사가.
예, 거의 완공이 된 것 같던데요.
거기는 걸어가도 될 자리 같아요.
예, 아까 차로 오니까 오 분, 일, 오 분도 안 걸렸죠.
오 분도 안 걸리는, 예, 걸어가도 되는 거리로 보이고요.
네, 그러니까 아이 데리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로 보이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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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이되고. 예, 그런 거는 일단 저기 이용해야죠. 남위례 쪽으로.
이용, 일단 당분간은, 그리고 마트 갈 때 뭐 걸어가지 않잖아요.
예. 그렇죠.
차 끌고 가고, 웬만한 거리 다 차 가지고 가니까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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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우리 황 팀장 여기 관심 있잖아요.
있는데, 돈이 좀 있어서.
신혼부부인데. 임대형은 분양가의 십 퍼센트, 사천육백만 원만 준비하면 돼요.
네. 아, 그러니까 분양 오백팔 가구 중에서 분양형과 임대형이 나눠지는 거고, 그러면은 이제 분양형은 아파트를 등기를 받는 거고, 임대형은 내가 무주택을 유지하면서 그래서 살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러면 그 뒤에 나중에 가, 사도 되고,
그건 아직 좀, 십 년 공공임대는 분양을 전환해 준다는 조건이 있는데, 위례신혼희망타운 같은 경우가 어떻게 될지, 임대형이 분양을 해줄지 안 해줄지는 우리가 이십일 일 날 보면 되죠.
네. 아직은 해줄지 안 해줄지는 이십일 일날 공고문을 보고, 뭐 돈을 만들어준다고, 임대형 같은 경우에는.
예. 아, 어, 정확하게 따지면 보증금이 이제 분양가의 십 퍼센트, 약 한 천육백만 원, 네, 월 임대료가 한 십팔만 원.
아, 정말 저렴하네요.
예.
네, 십팔만 원이면은,
예, 거기에 한 삼십만 원 정도를 더, 어, 냅니다. 근데 그 돈은 나중에 이제 임대 이후에 이제 일억 이천만 원 정도 목돈을, 예, 쥐어주면서, 물론 내가 낸 보증금 포함해서, 포함해서 이제 차후의 혜택을 고민하라는 생각하는 거죠.
네. 목돈을 쥐어주면서, 아, 포함해서, 포함해서,
예.
지키라고, 예. 물튀기니까. 아, 시원하네요. 네. 훨씬 나아졌어요, 도로가. 아까보다. 네.
예. 자, 하여튼 저희가 앞서 이렇게 현장에 와봤습니다.
네.
뭐, 여느 공사판하고 다르진 않고요. 근데 보여지는 view가 이제 서울이 한눈에 들어오네요.
아, 자, 바로 롯데타워가 한눈에 들어오고, 근데 입주 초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어, 어느 도시든 그래요. 택지 개발은, 예, 어디, 어디든, 어디든, 어, 그런 불편함은 있어요.
택지 개발은, 네, 네,
그걸 견뎌야만, 견뎌야만 나중에 혜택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음, 네. 아, 견디고.
예.
사실상 이만한 가격으로 이만한 입지에 거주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그런 불편함은 좀 견뎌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리고 또 미래 가치가 높잖아요.
네네.
예, 트램도 들어오고 트램이 여기 위까지 올라옵니다.
네.
실제로 올라오고 그리고 말 그대로 길 건너면 서울이에요.
네네. 네.
예. 여기는 경기도 하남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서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요.
예.
그럼요.
롯데월드가 보이는데요.
<laughs> 저는 어디 가도 보여요.
여기서. 자, 저 어디 가도 <laughs> 근데 진짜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웬만하면 어디 가면 다 보여요. 네.
롯데타워가.
워낙 크니까.
예. 워낙 크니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이제 우리 더 궁금하신 게 뭐 신청 자격이나 어떻게 하면 내가 여기에 뭐 당첨될 가능성이 높으냐 이런 게 아마 또 궁금하실 겁니다.
그렇죠. 그거는 이제 이 편에서.
네, 이 편에서 좀 더 조용한 곳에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저희 방송을 이제 여기서 마치고 이 편을 하고요.
네.
여러분 그 구독하기 버튼이 여기 있나 여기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홈드림TV 구독하기 버튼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네.
여러분들의 그런 구독하기 버튼 하나가 저에게 큰 사랑으로 돌아와서 더욱더 방송을 하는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일 편 마치고요. 이 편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